유튜브 제로에서 다시 시작하기.
아. <laughs> 유튜브 제로에서 다시 시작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?
웃소도 없어, 만약에.
어, 질투 안 한다.
안 한다?
어.
나는 한다.
아니, 그건 또 뭔데, 잠깐만. 내가 미소녀야? 내가 막 열여덟 살 돼가지고. 아, 졸라 웃겨. 막. 아, 누나 이거 봐, 졸라 웃겨. 아, 계열받네.
그 사람이랑 사겨. 나랑 왜 사귀는데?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미니멜 서희입니다.
미니멜 우디입니다.
오늘은 밸런스 게임을 해볼 건데요. 릴스에 곰신 밸런스 게임을 업로드 했었는데 그때 반응이 너무 좋았어가지고.
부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막 그 영상 봤다고 나한테 얘기해줬어.
음. 아, 진짜?
어, 자기 알고리즘에 내가 나온대.
<laughs> 유명 인사 됐네.
<laughs>
<laughs> 자, 첫 번째 질문. 여친이 선임 vs 여친이 후임.
선임이냐 후임이냐, 그럼 백 퍼센트 이거는 후임이 낫지.
왜?
왜 선임하고 싶어?
당연하지.
<laughs> 왜?
군대는 약간 그런 느낌 아닌가? 후임이면은 막 갈구고. 요새는 안 그런가?
<laughs> 나 이제 좀 뭔가 이렇게 알려주고 챙겨주고 하는 건 있지.
아.
후임이면은 뭐 잘 모르면은 알려준다거나,
근데 막 혼나잖아. 내가 막 이렇게 이거 해 저거 해 하면 싫어?
아, 알겠습니다 하고 하면 되지 하면서 속으로 이제 딴 생각하겠지.
무슨 생각?
어, 근데 지가 하지 왜 시키고 그래. 빨리 전역해라. 저 사람만 전역하면은. 이게 어디 질문 있었어? 이게 여친의 선임, 여친의 후임이?
아니, 내가 만들었어.
아, 만든 거야? 잘 만들었네. 여친의 후임 선택하겠습니다.
<laughs> 나!
<laughs>
다음 질문.
네.
휴가 십 일 받기, 월급 삼십만 원 더 받기.
어허, 자유. 그것을 과연 금전적인 그 수치와 어떻게 밸런스를 맞출 것인가? 당신의 자유는 얼마입니까? 약간 이런 느낌이란 말이지.
근데 월급이 십팔 개월 곱하기 삼십이잖아.
아, 그러면은 좀 차이가 크네. 삼십삼, 팔, 이십사.
오, 완전 많이 나오네?
오백사십만 원이야? 월급 받겠습니다. 그 월급으로 휴가 나가서 차라리 알차게 쓰겠어.
<laughs> 음. <laughs> 곰이랑 싸우기 vs 여친이랑 싸우기.
<laughs> 곰이랑 싸우겠습니다.
내가 곰보다 무서워?
아니, 이거 무서운 게 아니라 싫다는 거지. 하기 싫은 것.
<laughs> 아니, 싸우고 풀면 되지, 여친이랑은.
어.
곰이랑 싸우는 거는 결말이 죽거나 이기거나 <laughs> 밖에 없는데.
<laughs> 죽거나 죽이거나야. <laughs> 네.
<laughs> 다음 질문. 여자친구가 여사친이랑 클럽 가기, 남사친이랑 여행 가기.
이거는 당연히 여사친이랑 클럽 가기가 낫지.
그래?
음.
근데 클럽 가서 막 헌, 헌팅하면 어떡해?
<laughs> 아, 네. 잘 그럴, 잘 그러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생각을 해보자면은.
왜 하품하세요?
<laughs> 아, 너무 날 피로하게 하는 질문이었어.
질문이 재미없으세요? <laughs> 그럼 다음 질문.
어.
군대 말뚝박기 vs 유튜브 제로에서 다시 시작하기.
어. 어. <laughs> 유튜브 제로에서 다시 시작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?
진짜? 아무도 우감독을 몰라.
아무도 날 몰라?
어, 웃소도 없어, 만약에.
어, 그럼 나 뭐로 시작할까? 어, 나 잘하는 게 뭐가 있지, 그러면? 내가 잘하는 걸로 해야지. 아, 나는 그러면 그런 거 하고 싶어. 나는 애기들 교육하고 이러는 거 좋아하거든? 나 약간 공부방 선생님, 공부방 선생님 유튜브 하고 싶어.
음. 오. 오, 자, 잘 어울린다.
잘 어울려?
어, 뭔가 잘 어울려.
<laughs> 어, 나 공부방 해, 차려가지고 공부방 선생님 유튜브 할래.
근데 왜 하필 공부방이야? 그냥 학원 선생님도 아니고.
아, 공부방이 조금 더 이런 느낌. 애들 학교 끝나면 와가지고 어느 날 공부도 하고 어디 뭐 놀러도 가고 뭐 코스트코도 놀러 가보고.
<laughs> 뭐야.
재밌겠지?
<laughs> 재밌겠다.
아, 내가 군대 있을 때 이런 생각 다 해놨지.
비슷한 질문인데 하나 더 만들어 왔어.
뭐야?
군대 말뚝박기 vs <laughs> 미소녀 버튜버로 시작하기.
음. 아니, 그것도 뭔데, 잠깐만. 아, 내가, 나, 내가?
어.
근데 왜 미, 내가 미소녀야?
어.
아, 그거 너무 어렵다.
그 미소년 버튜버는 가능해?
아, 근데 버튜버가 훨씬 어려울 것 같아.
아, 그래?
인생 난이도를 하면은 군대 말뚝 박는 게 더 쉬울 수도 있어.
오, 그래?
버튜버 너무 어려워. 그러면 서희는?
들리다. 나?
그냥 컨텐츠로 제로부터 시작하기 대 버튜버로 제로부터 시작하기.
나는 생각 안 해봤다. <laughs> 아, 그냥 유튜브를 제로부터 시작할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 어떤 거, 어떤 걸 할 거야?
패션 유튜브를 하지 않을까?
패션 유튜브?
관심 있는 분야라서 뭔지 그렇게 시작할 것 같아.
음, 음, 재밌다. 공부방 유튜브 대 패션 유튜브. 둘 다 하자, 그냥.
<laughs> 그러게.
어, 어, 그러니까.
언젠가 할 수 있는 거잖아, 사실. 이것도 제가 만든 질문인데 <laughs> 갑자기 국제 커플 되기, 갑자기 열 살 차이 커플 되기.
어, 질문 언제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? 와, <laughs> 국제 커플 대 열 살 차이 커플?
음. <laughs> 갑자기 내가 연하가 되거나 연상이 되는, 서른여덟이 되거나 열여덟 살이 되거나.
어, 어허. 국제 커플이 낫다.
오, 왜?
장점이 많은 것 같아. 유튜버가라는 게 기준이잖아.
아, 그치.
어, 그럼 국제 커플은 내가 봤을 때 장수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열 살 차이라는 걸로는 장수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.
뭔 말인지 알 것 같아, 근데.
어, 국제 커플은 컨텐츠도 앞으로 나올 것도 많고. 반대로, 내가 갑자기 열여덟 살 되기 대 서른여덟 살 남자친구 되기.
아, 그치, 서른여덟 살이 나을 것 같아.
이거는 서른여덟 살이 좀 나을 것 같아.
만약에 경험까지도 어려진다면은 나이 많은 걸 선택할 것 같아.
내가 막 열여덟 살 돼가지고, 아, 졸라 웃겨! 막 이래. 아, 누나 이거 봐, 졸라 웃겨. 아, 계열받네. 아, 진짜 학교 째야겠다.
아, 안 돼! 그런 거 짜면 안 돼!
아, 아, 누나, 나 트위치 후원하기 오천 원만.
<laughs> 아.
아, 싫어! 커플, 사친 관련 질문입니다.
음. 아, 나는 이 사친 관련 질문. 오케이, 들어가 보자고.
어, 가보자고.
음,
애인의 친구랑 어디까지 할 수 있나?
음, 오케이.
일. 롱패딩 지퍼, 깻잎.
깻잎 떼주기.
그 다음이 새우.
새우 까주기?
응. 그 다음이 의자 빼주기.
어. 의자 빼주기?
그 다음이 겉옷 벗어주기.
어. 에헤이, 그거
<laughs>
아, 웃기네. 뭐, 나는 밥 먹는 거 좋아하잖아. 난 요리에 진심이란 말이지.
어.
근데 나는 깻잎, 새우 까주기, 또 뭐였더라?
응.
냉장고 문 열어주기인가?
아니, <laughs> 내가 떼주고 내가 까주는 거야.
아, 서희가 내 친구 그러니까 할 수 있다 생각해, 먹는 거는.
그래?
그, 이렇게 말하고 지퍼 올리기는 굳이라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겉옷 벗어주기는 진짜 어이가 없어서. 상황적으로 그런 상황에 처할 수는 있어. 내 친구든 더 서희 친구도 누가 있는데 얘가 엄청 추워.
응. 어, 그럼 벗어줘야지.
어, 어,
그러면 내가 시킬 것 같아. 어쩜 벗어주면 안 돼?
어, 어, 그지?
<laughs> 근데 내가 말을 안 했는데 자발적으로 벗어준다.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.
그거는 좀 꼴값이지, 그거는 좀.
근데 이게 전부 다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.
에헤, 맞아, 맞아. 이거 깻잎 논쟁도 그거지. 자기 애인한테 그렇게 먼저 평소에 하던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도 하면은 친절함의 확장으로 볼 수 있는데 나한테는 안 그러는 사람이 남한테 그러면은
응. 그 사람이랑 사겨. 나랑 왜 사귀는데? <laughs> 두 번째 질문입니다.
뭐죠?
남사친, 여사친은 어디까지 할 수 있는가?
음,
그러니까 나 없이, 나 없을 때 둘이서 어디까지 할 수 있느냐?
허용할 수 있느냐 뭐 이런 거지. 음, 음, 어, 나 없이, 나 없,
일.
음,
커피. 이.
어, 영화!
영화.
<laughs> 아, 영화?
어, 영화가 좀 그래? 삼.
영화 그럴 수 식사?
삼이 식사.
어, 그럴 수 있지.
사가 여행.
어. 여행? 여행? 아, 여행은 너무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. 아, 여행은 너무 스페셜한 이벤트잖아. 그래서 애인보다 어떤 친구가 우선순위가 된다는 그냥 사실 뭐가 됐든 서운할 수 있지. 아이,
여행 가서 뭐 재밌는 거 봤어. 근데 나는 없어.
어, 그지.
그럼 너무 서운해.
맞아요. 저도 그걸 싫어합니다. 저, 그래서, 네, 그, 저는 연인 간의 경험 공유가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, 어, 내가 부대에서 후임이 일본 여행 갔다 와서 이걸 초콜릿을 갖다 줬는데 엄청 맛있는 거야, 먹으니까.
아! <laughs>
그래서 이 맛있는 거를 말만 하면은 이 공감이 반밖에 안 되잖아.
응. 그치.
그래서 이거를 가져왔지. 테이프 해가지고 가져와서 같이 먹었지.
자, 나는 상대방이 덕질을 심하게 한다면 그게 아무리 투디라도 질투할 것 같다.
어? 음, 음, 음. 질투 안 한다.
안 한다?
어.
나는 한다.
질투한다?
당연히 하지. 당연하지. <laughs>
그래? 아무리 투디라고 해도 질투한다?
어, 심하게 덕질이라는 그 범주에 어, 막 다키마쿠라를 막
아, 심하게 덕질. 어, 막, 다키마쿠라를 막 아- 안고 자. 아니, 그러면 그건 안 되지. 그건 이상하다.
내가 좀 직설에서 좀 몇 개 퀴즈를 만들어 볼까?
어?
자, 기념일마다 성대한 이벤트를 하는 남자친구 대 기념일을 챙기지 않는 남자친구.
빠른데? 챙겨주는 게 더 좋아.
근데 성대해.
얼마나 성대?
배보다 배꼽이 더 커. 이 사람 벌이보다 더 큰 이벤트를 자꾸 해.
<laughs> 아, 너무 극단적이잖아! <laughs> 축하한다는 말은 해주지?
아, 밸런스 맞으려면 아예 무심해야 돼.
뭐야, 그냥 생일도 그냥 지나가?
기념일에 관심이, 기념일에 관심이 없어.
축하한다고 안 해줘?
대신 평소엔 성실해.
아, 진짜?
어.
나는 사실 선물 안 주고 편지 한 장만 써줘도 좋아.
음.
아, 그래도 성대하게 해주는 연인이 나은 것 같아.
음.
돈은 쓰면 벌면 되지. 그 마음이 갸륵하잖아.
오케이, 오케이. 음, 오케이.
검사한 애인도 축하만 해준다면은 내가 거- 고르려고 그랬는데 축하도 안 해준다 그래서 안 골랐어.
어. 어, 그냥 지나가.
음, 재밌다, 이거.
재밌어? 이거 나보다 사실 서희가 더 좋아해가지고. 질문 웃기다. 크리스마스 선물로 태블릿 피씨 준비했는데 애인이 털장갑 선물한다면 태블릿 피씨 준다, 안 준다? 연애 기간이 꽤 돼서 나는 상대방이 태블릿 피씨가 너무 필요해 보여서 준비한 거면 줄 수 있지.
어, 나는 연애 기간이 어떻게 되든 그냥 줄 것 같아.
음. 그냥 준다?
일단 주기로 선택을 했으니까 내가.
근데 아이패드 프로야. 한 백팔십만 원이야.
네요? 남도 아니고 애인이잖아.
어, 애인한테, 어, 상대방이 내가 털장갑을 주더라도 마음이 중요한 거다?
응, 그치, 마음이 중요해.
음,
만약에 근데 가성비를 따지려고 저장부터 비싼 거 주면 어 버릇이 나빠지겠지 이러면서 털장갑을 준비했다?
음, 어.
그러면은 안 돼.
아, 그러면 안 되지.
그러면 안 돼.
역시 오늘의 결론이다. 의도가 중요하다. 오늘의 결론.
<laughs> 자기가 털 뜨개질을 막 배워서 막 털장갑을 준비해줬어. 그럼 너무 감동이지.
어, 어, 그거면 아이패드보다도 더 귀한 가치가 있지.
자, 여러분도 재밌게 보셨나요? 연애 토론을 하면서 서로 생각이 좀 비슷하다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.
음, 저도요.
<laughs> 네.
재밌었어. 가치관이 크게 다르지 않는 것 같아.
음, 맞아.
<laughs> 아, 달라야 근데 영상이 재밌게 나오잖아.
<laughs> 그러게, 좀 달라야 되나? <laughs> 여러분들이 궁금한 질문들이 있다면 댓글로 또 한번 알려주세요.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
바이바이.